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회문화 남경석 선생입니다. 여러분들과 이렇게 강의를 진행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냥 우리 보기도 전에 한번 이렇게 인사부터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선생님이라는 사람 얼굴 한번 보는 것도 좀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사회문화 1년 동안 열심히 하셨나요? 그동안 사회문화를 선택을 하고 최선을 다하셨나요? 아니야. 최선을 다할 순 없지. 우리 사람, 평범한 사람들이니까. 내가 오늘 여러분 첫 대면하는 거지만 여러분들한테 사회문화를 어떻게 하면 1등급을 받을 수 있는지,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한 3분 정도, 5분 정도 얘기하고 인사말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사회문화에 있어서 가장 갖고 있는 착각 중에 하나가 언제라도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제 대표적인 착각입니다. 맞아요. 사회문화는 언어적 능력이 좀 충실한 학생들은 조금 한 3, 4개월 정도 전에 해도 한 17개, 18개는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만큼 진입장벽이 낮은 거지. 그런데 절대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과목의 1등급 50점을 받기 위해서는 시간적 역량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1년 동안 진행을 하면서 선생님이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괴롭혀서 해결해 줘야 될 게 바로 뭐냐면 매일 몇 분 이상씩은 항상 꾸준히 공부를 시키겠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일단 1학기 때는 국어 수학하고 2학기 때 해야지. 나 이것 때문에 실패하는 친구들 많이 봤습니다. 어차피 그걸 할 공부라면 미리부터 출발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딱 두 가지, 조금 많든 세 가지 정도만 처리할게요. 자, 그냥 사회문화 학습법이야. 너무너무 단순한 건데 이걸 못 지키더라고. 그래서 요거는 내가 너희들의 선생으로서, 우리 학생들의 선생으로서 내가 반드시 지키도록 강요해 주겠습니다. 첫째, 사회문화도 수능 과목이니까 일정 시간은 반드시 할애해 주세요. 그게 선생님이 정한 시간이 1등급 맞을 학생들 기준으로 한 40분 정도 됩니다. 자, 우리 뭐 다 1등급 맞아야 되니까 매일 일요일 빼고 일주일에 6일 매일 40분 정도는 투자를 해주셔야 된다. 그리고 언제부터? 선생님을 이 강의를, 이 인사말을 듣는 순간부터. 당장 할 게 없습니다 하는 학생들도 비문학 국어 공부라도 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매일 누적된 결과물이 3개월 후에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2021년 1월에 공부해서 막 열심히 했으면 그것이 3월에 나오는 거고 3월에 한 게 7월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능에 1등급 받으려면 8, 9월까지는 기본적인 것들이 충분히 정리가 돼 있어야지 우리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다. 걱정 마세요. 내가 괴롭혀 줄 테니까. 난 너희들 일주일에 한 번씩 보잖아.
그 숙제량을 가지고서 체크를 하고 괴롭혀 줄 테니까. 두 번째, 사회문화의 관건은 누구나 알고 있듯이 통계잖아. 통계. 수능의 통계가 무려 3문제가 나는데 통계야말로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이 통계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은 몰라요. 우리 학생들은 몰라요. 왜? 고3 시절을 지나고 나서 자기들이 한 것만 보고 있으니까. 그럼 내가 얘기해 줄게. 사회문화 통계는 마치 수학을 완성하듯이 가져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혼자 스스로 할 수 없다. 인터넷 강의 들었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건 내가 많이 도와줘야 돼. 내 사실 선생님 별명이 니키 선생님인데 니키 선생님이 도와주겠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시작할 거다? 3월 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월 달부터. 아니지. 개강날부터 통계에 대한 베이스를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뭐다? 통계에 있어서는 3월 달부터 선생님과 함께 마치 수학 공부하듯이 고도의 그 체계를 가지고서 공부를 해줘야지 된다. 이 강의를, 선생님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 명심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 5배 이상 해줘야지 사회문화는 50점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알고 있죠? 50점, 사회문화 50점 맞으면 표점에 있어서 여러분 대학 두세 개는 넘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선생님하고 이것도 그럼 선생님이 도와주는 거예요. 그럼 한마디로 뭐다? 그냥 오늘은 얼굴 보는 거고, 내가 여러분 이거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괴롭혀 주겠습니다. 선생님하고 1년 동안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면서 처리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 실력이 들어있고 어느 순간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선생님 오늘 조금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얼굴이 부었는데 실제 오프라인에서 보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귀여울 겁니다. 좋습니다. 실제 수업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